부전교회 소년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한 주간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이렇게 밝은 모습으로 함께 예배드리게 되어 정말로 반갑습니다. 우리 시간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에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올려드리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함으로 예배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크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 안에서 지켜주셔서 이렇게 주일을 맞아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디서 예배를 드리든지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만을 높이고 경배하며 그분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참된 예배자의 모습으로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한 주간의 삶을 되돌아봅니다. 학교와 학원에서 또 가정과 교회에서의 나의 모습을 되돌아봅니다. 한 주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는 죄를 지은 일이 있다면 주님 앞에 용서를 구하오니 주님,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나의 죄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있는 믿음과 능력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시간입니다. 다른 게임이나 잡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예배에 집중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께는 영광을 올려드리고 우리에게는 큰 은혜가 넘치는 이 예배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 이름으로 모인 곳에 주 성령 함께 하시네. 주 이름으로 기도할 때 주님 들어주시네. 상한 내 마음 연약한 내 삶 안아주시네. 잡아주시네. 나 오직 예수 주님뿐이니 고쳐주소서 주 이름으로. 주 이름으로 모인 곳에 주 성령 함께 하시네. 주 이름으로 기도할 때 주님 들어주시네. 상한 내 마음 연약한 내 삶 안아주시네. 잡아주시네. 나 오직 예수 주님뿐이니 고쳐주소서 주 이름으로. 상한 내 마음 연약한 내 삶 안아주시네. 잡아주시네. 나 오직 예수 주님뿐이니 고쳐주소서 주 이름으로. 주 이름으로.
이 시간 함께 암송할 에베소서 말씀은 삼 번, 사 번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교회의 사명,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교회와 속사람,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우리 다 함께 오른손을 들고 슈브 캠페인 주제를 제창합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성경으로 돌아가자. 예배당으로 돌아오자. 가정으로 돌아가자. 주일학교로 돌아가자. 슈브와 함께 하나님과 동행으로. 늘 말씀을 따라 하나님과 동행하며 또 방역을 잘 지키며 예배당으로 나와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소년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강론의 제목은 하나님의 영을 누구에게 보내주셨나요? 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에스겔 삼십칠 장 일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섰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읽은 본문에는 선지자 에스겔이 나오는데요. 이 에스겔은 남유다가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을 그 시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로 활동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 하나님께서는 이 에스겔에게 아주 놀라우면서도 충격적인 환상을 보여주시는데요. 어떠한 내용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서 어떤 골짜기로 가게 되는데요. 그 골짜기에는 사방이 해골로 이루어진 골짜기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사방이 마른 뼈로 가득한 골짜기에 에스겔을 데려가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이 마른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느냐? 여러분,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대답하겠습니까? 벌써 죽은 지 오랜 시간이 지나서 살도 피도 다 사라지고 이제는 마른 뼈밖에 없는 그 마른 뼈가 어떻게 살아날 수가 있을까요? 인간의 눈으로 보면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래서 에스겔은 이렇게 하나님이 질문하실 때 주께서 아십니다 라고 그렇게 대답을 하나님께로 돌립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눈으로 보아서는 도무지 불가능해 보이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이것은 불가능합니다 라고 말하기에는 하나님의 권능을 무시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 대답을 피하면서 주께서 아십니다 라고 에스겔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 마른 뼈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는 이 마른 뼈들 위에 힘줄이 생기고 살갗이 붙고 또 가죽이 붙어서 이들에게 생기를 불어넣어서 살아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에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마른 뼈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그러자 바싹 말라 있던 이 마른 뼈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자기의 위치를 찾아가고, 그래서 뼈 마디마디가 연결되고, 그래서 그 뼈 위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붙고 가죽이 붙어서 그런 시체와 같은 상태가 됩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생기가 들어가게 하라 하셨다라고 대언하게 합니다. 이번에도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대언하자 생기가 그 무리 안에 들어가게 되어 그들이 아주 큰 군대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즉 이들은 바벨론과의 전쟁에서 패배하여 죽음을 맞이한 이스라엘의 군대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죽은 지 오래되고 바짝 마른 마른 뼈들에게 다시 살을 입히시고 가죽을 덮으셔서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다시금 살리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너희들의 무덤을 열고 회복시키셔서 너희들을 고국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시겠다라고 이렇게 회복의 말씀을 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에스겔이 본 이 환상은 참으로 충격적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바짝 마른 수많은 마른 뼈들은 당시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를 보여줍니다. 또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영이 없는 자들의 영적인 상태를 보여줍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서 이들은 그 골짜기에 수많은 마른 뼈가 되고 말았을까요? 그 이유가 에스겔 이십이 장에 나오는데요. 그 이유가 에스겔 이십이 장 육에서 십이 절 말씀에 나오는데요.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고관은 각기 권세대로 피를 흘리려고 내 가운데에 있었도다. 그들이 내 가운데서 부모를 업신여겼으며 내 가운데에서 나그네를 학대하였으며 네 가운데에서 고아와 과부를 해하였도다. 너는 나의 성물들을 업신여겼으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으며 네 가운데에 피를 흘리려고 이간을 붙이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에 산 위에서 제물을 먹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에 음행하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에 자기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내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에 월경하는 부정한 여인과 관계하는 자도 있었으며 어떤 사람은 그 이웃의 아내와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어떤 사람은 그의 며느리를 더럽혀 음행하였으며 네 가운데에 어떤 사람은 그 자매 곧 아버지의 딸과 관계하였으며 네 가운데에 피를 흘리려고 뇌물을 받는 자도 있었으며 네가 변돈과 이자를 받았으며 이익을 탐하여 이웃을 속여 빼앗았으며 나를 잊어버렸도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 바로 남유다가 망하기 직전의 모습입니다. 남유다가 멸망하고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가 된 것은 결코 그들의 군사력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그들이 이토록 마른 뼈와 같이 멸망하게 되고 죽음을 맞이하고 바벨론의 포로가 된 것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살펴본 대로 이 이스라엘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십계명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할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방금 읽은 말씀처럼 그들은 영적으로, 정서적으로, 사회적으로 타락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물을 더럽히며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제사를 변절시켰으며 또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고 간음을 행하고 이웃의 것을 탐하는 등 아주 심각한 상태로 그들은 타락해 버렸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이렇게 마른 뼈와 같은 아주 비참하면서도 처참한 모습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비단 이 이스라엘 백성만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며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배반하며 따르지 않으며 그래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없는 자들은 실상은 살았으나 이 마른 뼈와는 별 다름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있다 하더라도 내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그래서 내 마음대로 우상을 섬기며 내 욕심과 정욕대로 살아가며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계시지 않다면 우리는 살았으나 이 마른 뼈와 같이 죽은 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삶 가운데 부족함이 없고 내 삶이 완벽하다 할지라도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계시지 않음으로 인해서 내 삶 가운데 참 평안과 자유, 생명이 없다면 안타깝지만 우리는 마른 뼈와 같이 그렇게 비참하고 처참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백십오 편 사에서 팔 절 말씀에 우상을 만드는 자들이나 우상을 의지하는 자들이 모두 우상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우상이 그 입이 있어도 말을 하지 못하는 것처럼, 우상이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는 것처럼, 우상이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우상에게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명력을 잃어버린 비참한 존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숨을 쉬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가지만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하나님의 영이 내 심령 가운데 없다면 우리는 이 마른 뼈와 다름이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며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여호와의 영이 성령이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이 말씀으로 인해 마른 뼈지만 하나님께서 살과 가죽을 입히셔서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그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마른 뼈와 같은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가지고 힘차게 나아가는 우리 모든 소년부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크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과 또 성령이 계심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배반하여서 결국은 바벨론의 포로가 되고 또는 그 골짜기에 마른 뼈들이 된 이스라엘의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만 섬기는 마음을 주시고 주의 성령을 우리의 심령 가운데 가득가득 부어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삶이 이 마른 뼈와 같이 황폐하고 곤고하고 비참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과 기쁨으로 말미암아 참 평안을 누리고 자유를 누리는 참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땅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소년부 친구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오월 이십구일은 행복한 파티가 있는 날입니다. 나의 주위에 내가 너무나 사랑하고 소중하고 또 아끼는 친구지만 또 가족이지만 혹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교회에 다니지 않는 친구들이 있다면 꼭 그 친구들을 전도하여서 오월 이십구일에는 함께 교회에 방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월 이십구일에는 맛있는 닭강정과 또 신나는 에어바운스 등등 재미난 이벤트들도 있으니 우리 친구들 오월 이십구일 행복한 파티에 우리 모든 친구들 초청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매주 목요일 저녁 여덟 시에 큐티 및 성경 읽기 모임이 줌으로 진행됩니다. 우리 친구들 많은 참석 바랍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게 지내고 우리 다음 주에 밝은 모습으로 함께 만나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